요즘 겨울을 맞아서 도루묵이 동해안에서 많이 잡힌다고 합니다. 아, 그래서 일반인들도 동해안에 가면은 요새 통발을 놓고 도루묵을 잡는다고 하는데요. 동해안까지 갈 시간은 없고 마트에서 도루묵을 좀 사봤습니다. 그래서 요새 어, 제철이고 요 겨울 한철 먹는 거기 때문에 요리를 해 먹으려고 하는데요. 이 도루묵이 마트에 가보니까 요 한 팩에 약 한 육천 원 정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알배기 도루묵 암놈이라고 그래가지고 어, 오늘은 세 가지 방식으로 한번 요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첫 번째는 우리가 흔히 도루묵은 숯불구이로 하면 가장 맛있다고 하는데요. 여기 보시는 것이 어, 좀 사이즈가 좀 큰데요. 이렇게 열게 되어 있고 여기다가 생선을 집어넣고 꼭 생선 모양으로 생겼는데요. 이렇게 딱 잠그게끔 되어 있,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숯불 위에다 놓고 이렇게 굽고 돌려서 굽고 이런 식으로 하고, 이 자체에다가는 약간 기름을 발라서 도루묵이 가급적이면 붙지 않도록 이렇게 해보도록 할 거고요. 또 한 가지 방식은 어, 이게 오븐에다가 넣을 수 있는 용기인데요. 여기다가 이제 도루묵을 몇 마리 넣고 오븐에서 또 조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어, 마지막으로는 요새 많이 쓰는 에어프라이어가 집에 있는데 에어프라이어로도 한번 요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 물론 어, 에어프라이어나 오븐 요리가 집에서 해먹기 제일 간단할 것 같은데요. 어, 숯불도 한번 해보고 해서 세 가지 중에 어떤 것이 가장 아, 맛있게 구워지는지 아, 한번 구워볼 건데요. 간단하게 소금만 조금 뿌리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도루묵은 음, 이 비늘이나 또 내장 이런 것들이 겨울에 없다, 거진 없기 때문에 따로 특별히 손질할 게 없고 흐르는 물로 씻어서 지느러미나 요 그 그런 것만 조금 잘라주고 바로 그냥 요리를 하면 되니까 아주 간편한 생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요리를 하게 될 오븐입니다. 이 오븐은 전기 오븐인데요. 여기다가도 도루묵을 한번 해볼 겁니다. 에어프라이어입니다. 여기다가도 도루묵을 한번 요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루묵을 지느러미를 깨끗이 자르고 여기 보시는 생선 숯불구이 판에다가 먼저 한 거에 소금을 뿌려줍니다. 이 소금은 생선구이는 굵은 소금을 뿌리는 것이 맛있다고 하니 굵은 소금을 조금씩 이렇게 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많이 뿌리면 짤 것 같으니까 적당히 이렇게 뿌리도록 하겠습니다. 싱거우면 나중에 어, 간장 같은 거를 찍어 먹어도 되니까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요거는 에어프라이어 용기죠. 그래서 에어프라이어 용기에도 소금을 뿌려주겠습니다. 뒤집어서도 도루묵은 손질을 하면 보니까 좀 비린내도 좀 많이 안 나고 또 특별히 손질할 필요가 없어서 요리하기는 좀 간편한 생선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지금 오븐에다가 넣는 용기입니다. 그래서 이건 오븐에서 구울 예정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숯불은 보면서 약간 노릇노릇해질 정도까지 구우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 각각의 그 오븐과 에어프라이어는 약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익는 정도를 봐가면서 굽도록 하겠습니다. 자, 숯불에다가 도루묵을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어, 숯을 피웠고요. 숯을 바베큐 기계에다 부어줍니다. 자, 숯 위에다가 바로 이렇게 생선을 올려놨습니다. 돌려주면서 이렇게 구워주게 됩니다. 이 바베큐 기계는 숯의 높이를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조정을 할 수가 있어 가지고 불이 너무 세면은 조금 숯을 멀리 해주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어, 생선을 구워줍니다. 생선이 타지 않도록 중간중간에 이렇게 잘 뒤집어 가면서 굽고 있습니다. 맛있게 구워지는 소리가 나네요. 뭐 숯불구이라기보다는 거진 참나무 장작구이라고 하는 게 옳겠네요. 고양이가 먹고 싶어서 노려보고 있는데요. 다 굽고 나면 고양이도 좀 나눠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아, 이 정도면은 노릇노릇하게 잘 익은 것 같습니다. 살짝살짝 탄 것처럼 보이는 데도 있는데요. 그런 것들은 좀 이렇게 털어내고, 어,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도루묵 요리가 다 됐습니다. 아, 이거는 이제 숯불로 바로 직화로 구운 거고요. 참나무를 사용해서 참나무 숯불 직화가 되겠네요. 그 다음에 이거는 오븐, 어, 전기 오븐으로 요리한 거고, 이거는 에어프라이어로 요리한 겁니다. 어, 지금부터, 어, 맛을 살짝 보고 한번 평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숯불에다 구운 거는, 어, 이렇게 석쇠에다가 미리서 기름을 살짝 발랐는데도, 어, 석쇠에 좀 붙는 부분이 있어서 그런 문제점이 있네요. 그리고 살짝 좀 탄 것 같기도 한데요. 자, 이런 식으로 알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어, 숯불구이를 맛을 한번 볼까요? 자, 도루묵 먹는 방법은 뭐 얘는 대부분이 알이기 때문에 머리만 이렇게 살짝 잘라내고 이렇게 먹으면 됩니다. 그러면은 가운데 뼈가 그냥 발라지니까 가운데 뼈는 빼면 되고요. 뭐 나머지는 뭐 뼈랄 게 별로 없어서 그냥 이렇게 통째로 먹으면 됩니다. 일단 이 숯불구이 도루묵의 맛은, 어, 생선 비린내는 전혀 안 나고, 음, 숯냄새가 나고 참나무 그 향도 좀 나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어, 굵은 소금을 조금 뿌렸기 때문에 너무 짜지도 뭐 싱겁지도 않아서 간은 적당한데요. 음, 석쇠에 좀 붙는 것만 빼면 상당히 그 맛있는, 음, 생선 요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입가심을 하고, 두 번째는 오븐에 구운 도루묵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븐에 구운 거는, 어, 이렇게 살짝 그, 음, 석쇠망 이런 거에다 이제 올려놓고 구웠는데요. 어, 전혀 붙지 않았습니다. 전혀 붙지 않고 아주, 아주 깔끔하게, 예, 구워졌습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저절로 머리도 이렇게 분리가 되고 깔끔하게 구워졌습니다. 그래서 머리를 제거하고 다음에 이렇게 살짝 해서 이렇게 살짝 주무르면 가운데 이렇게 뼈도 쉽게 분리가 됩니다. 그래서 한번 먹어보도록 할까요?
이 오븐구이 도루묵의 맛은 음, 뭐 이것도 그렇게 생선 냄새가 나거나 이러진 않는데요. 그냥 깔끔한 생선구이, 약간 짭짤한 깔끔한 생선구이 맛, 어, 뭐 이런 정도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생선 본연의 맛을 좀 살려주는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 에어프라이어에다가 어, 구운 어, 요리입니다. 도루묵입니다. 어, 오븐이나 에어프라이어는 시간은 약 한 이십 분 정도를 굽고 살짝 뒤집어 가지고 약 한 오 분에서 한 칠, 팔 분 정도, 음, 그런 정도 해, 해, 봐가면서 이렇게 했습니다. 에어프라이어는 보시다시피 이렇게 종이 호일을 깔아서 했기 때문에 당연히 뭐 전혀 붙지는 않았을 거고요. 한번 하나 꺼내서 이렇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머리를 분리하고 다 알이 아주 많이 있네요. 그래서 가운데 뼈를 제거를 하고 알은 따로 놓고 한번 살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에어프라이어의 한 도루묵의 맛은, 어, 오븐에 구운 것보다 겉은 좀, 아, 바삭하다고 할까요? 좀 말라있는 상태고 속은 좀 촉촉합니다. 확실히 오븐 구이보다는 에어프라이어가, 음, 좀 더 겉바속촉 뭐 이런 맛이 좀 나는 것 같습니다. 어, 좀 더 맛있네요. 자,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어, 요즘 제철 생선 도루묵을 세 가지 요리 방법으로 해봤는데요. 음, 평가를 하자면, 맛으로 평가를 하자면, 아, 이 참나무 직화, 숯불과 참나무를 통해서 구운 직화 도루묵이 가장 맛있었습니다. 그 참나무에 그 훈제 향이 배었고, 그 다음에 직접 불에 쐬서 그런지 생선 비린내 전혀 안 나고 아주 고소하고 맛있었고요. 두 번째로는 에어프라이어에 구운 게 간편하기도 하고 나중에 뭐 설거지도 간편하죠. 이 종이 호일만 치우면 되니까, 어, 겉이 좀 바삭하고 속이 좀 촉촉하고 맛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븐구이인데요. 오븐은 생선이 조금 말라가지고, 어, 셋 중에는 뭐 맛이 없는 건 아니지만 조금 맛이 떨어지는 그런 맛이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도루묵을 요즘 제철 생선, 어, 세 가지 방법으로 요리해서 먹어보았습니다.